예, 무용을 하고 싶었는데 가정 형편상 <laughs> 못 가게 됐어요. 20대 후반 때 방통대 다녔었거든요. 중간에 포기를 했었어요. 공부하고 싶었고 다른 사람 이야기처럼 들렸었어요. 20대 때 읽었던 책들 목록을 봤더니 인간관계 그리고 심리에 대한 책들이 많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저한테 끌리지 않았나. 네, 국제사이버대학교 15학번 상담심리학과를 졸업한 지금은 희망작은도서관을 운영하고 있는 백미진입니다. 국제사이버대학을 다니고 난 다음에 제가 제2의 인생을 살게 됐거든요. 너무 막막했던 경단녀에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었던 수단이었던 것 같습니다. 국제사이버대학은 희망이다.